보르헤스 픽션들의 단편 작품 14번째 리뷰입니다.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 유다는 왜 예수를 배신했을까에 대한 이야기를 20세기의 가상인물인 닐스 루네베리를 통해 다루는 소설입니다. 유다는 신약성서의 예수의 12사도 가운데 한 사람이고 요한복음서에서는 예수의 선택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기독교에서 죄인, 악마의 하수인, 배신자로 통합니다. 유다는 사도단에서 회계를 맡았고 공금도 횡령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최후의 만찬 날 예수는 자신의 마지막이 다가오는 것을 알고 사도들이 식사하던 도중에 그들 중 한 사람이 자신을 팔아넘길 것이라고 조용히 말합니다. 당연히 사도들은 걱정하면서 저마다 자기는 아니라고 하죠. 그러면서 그 자가 누구인지 알려달라고 하는 사도들의 성화에 못 이겨서 예수는 간접적인 방법으로 알려줍니다. 그래도 유다는 자기는 아니겠지요 라며 묻습니다. 예수는 네가 하려는 일을 어서 하여라 라고 유다에게 말합니다. 특히 하려는 일을 어서 하여라 라는 부분에 대한 후세대의 해석이 좀 당황스러운데요. 대체로 유다가 회계 담당이니까 첫째는 축제에 필요한 것을 사라고 했다. 아니면 다른 지시, 그러니까 가난한 사람들을 위한 지시, 뭐 그런 것으로 이해되고 있고요. 둘째는 자신을 팔아넘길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그래서 그 행위를 하려던 일을 진행하라는 것으로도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전자의 경우로 예수의 대답은 대화의 흐름에서 벗어나는 약간 다른 답이 되고, 근데 후자로 보면 예수가 유다의 배신을 이미 알고 있는 것까지는 좋은데 그 배신 행위를 그대로 하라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의문이 이 작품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와 상통합니다. 바로 유다가 왜 예수를 배신했을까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주인공 닐스 루네베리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를 주장합니다. 이 소설에서요. 첫째, 유다의 배신은 우연이 아니다. 이미 예정된 일이다. 예수가 지상에서 탄생하면서 구약의 말씀이 인간의 몸을 통해 지상에 내려온 것이다. 그런 희생에 보답하려면 모든 인간을 대표하는 한 인간이 똑같이 희생을 치러야만 했다. 사도들 중에 유일하게 유다는 비밀스러운 신성과 예수의 가공할 만한 목적을 깨달았다. 하느님의 말씀이 육화, 그러니까 영혼에서 역사로, 행복에서 덧없는 변화와 죽음이 되는 방향으로 인간의 눈높이로 낮아지는 희생에 발맞추어서 말씀의 제자인 유다도 자신을 낮춘 것이다. 그러면서 하느님은 인간의 수준으로, 유다는 인간에서 파렴치한 인간으로 낮아진다는 말을 합니다. 닐스 루네베리는 유다가 스스로를 낮춘 하위 차원의 예수라고 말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한 설명이 이 책 198페이지, 199페이지에 걸쳐서 나옵니다.
또 둘째, 유다는 예수가 발탁한 사람이다. 그래서 유다에 대해서 훌륭한 해석을 받을 가치가 있다고 말합니다. 200페이지 문장 일부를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그는 명예와 안락, 평화와 천국을 포기했다. 그는 지독하게 명면한 정신으로 자기의 죄를 계획했다. 간음에는 늘 애정과 포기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살인에는 용기가 그 역할을 하는 법이다. 불경과 신성모독에는 일종의 악마적 열정이 중요한 역할을 한다. 유다는 그런 부류의 그 어떤 미덕도 찾아볼 수 없는 죄를 선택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악용과 밀고였다. 이 책 주석에서는 명예와 안락, 평화와 천국을 포기했다라는 말에 대해서 보렐리우스가 비웃으면서 던진 질문을 소개합니다. 이렇게요. 왜 포기하는 행동을 포기하지 않았을까? 왜 포기하는 행동을 포기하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예수를 배신하지 말았어야 한다는 뜻으로 보입니다. 예수는 구원자이고 하느님의 아들이고 세상을 구하기 위해 왔다는 점에서 예수가 사람을 잘못 선택했다거나 일부 사람들의 말을 차용하면 유다의 마음에 악마가 끼어들 거라는 예측을 하지 못했을 리 없다는 거죠. 모든 것은 예수를 통해 말씀이 실현되도록 예정되어 있었고 예수나 성경이나 실수가 있었다고 보는 것은 용납이 되지 않습니다. 닐스 루네베리에 따르면 세계사에서 가장 큰 사건에 대해서 우연한 행동이 개입되었다고 추측하는 것은 무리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다의 배신은 우연한 행동이 아니다. 그것은 미리 예정된 일로 구원의 경제학에서 신비한 위치를 점하고 있다는 거죠. 간단히 말해서 구세주와 하느님이 사람을 선택하는 데서 실수했을 리가 없다는 말이 됩니다. 그것도 예정되어 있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단어 하나를 챙겨보겠습니다. 하느님과 하나님. 먼저 하나님의 어원은 위키백과에 따르면 19세기 말 평안도 방언 하날과 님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입니다. 한동안 하느님만이 표준으로 인정받았지만 이미 하나님이 널리 사용되고 있었기 때문에 2014년에 하나님도 표준으로 인정됩니다. 하나뿐인 하나가 아니라 강원도 방언에서 말하는 표기를 아래 아를 아로 일괄 표기하면서 하나님이 된 겁니다. 지금은 개신교에서 하느님을 이루는 말로 표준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이슬람교의 코란 해설본에서도 알라를 하나님으로 호칭합니다. 이슬람 발음으로는 꾸란, 코란이지만 뜻은 하나님이죠. 그렇지만 이건 우리나라로 들어와서 생긴 특징이고 우리나라만의 독특한 상황, 방언의 영향과 개신교에서 유일신을 강조하는 데다가 이미 사용해서 몸에 익은 것이 복합된 그런 상황. 조금 더 들어가면 이슬람교 창시자는 무함마드이고 1400년 전에 창시됩니다. 무함마드는 경제적인 부와 여유를 얻게 되면서 동굴에 들어가서 금식하면서 사색을 즐기고 진리를 찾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계시를 받고서 겁에 질려가지고 집에 돌아와 버리고 죽은 듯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부인이 진정시키고 기독교인이었던 삼촌이 그 이야기를 듣고서 천사 가브리엘을 만난 것이고 무함마드가 하느님의 예언자라고 말합니다. 기독교와 이슬람교는 발음이 다를 뿐 둘 다 같은 절대자를 숭배하고 천국과 지옥의 사후세계를 믿고 예수의 업적과 성경을 존중합니다. 다만 성경에 대해서 이슬람교는 성직자들에 의해 일부 왜곡이 이루어졌다고 보고 기독교와 달리 인간이 노력하면 죄를 씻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죄는 물려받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만든 것으로 봅니다. 또 나무 위키에 따르면은 유대교나 기독교의 유일신과 이슬람교의 유일신은 동일하다는 것이 이슬람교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셋째, 이 소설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 중에서 세 번째입니다. 하느님께서 받으신 죽음의 고통을 어느 날 오후 십자가에서 겪은 고뇌로 한정시키는 것은 불경스러운 것이다. 구세주가 피로와 추위, 비탄과 배고픔과 갈증을 느낄 수 있었다고 인정하고 또한 죄를 지을 수 있었고 타락하여 파멸할 수도 있었다는 것도 인정한다. 신은 완전한 인간이 되었다. 심지어 부정한 인간, 영원한 벌을 받아 끝없이 깊은 구렁에 빠질 정도의 인간이 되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그리스도는 복잡한 그물을 짜는 사람들 중에서 아무나 선택할 수 있었다. 그는 알렉산더나 피타고라스 또는 루릭이나 예수가 될 수 있었다. 하지만 그는 비열하고 경멸스러운 운명을 선택했다. 그것이 바로 유다였다. 이렇게 신이 완전한 인간, 부정한 인간, 영원한 벌을 받아 끝없는 수렁에 빠지는 인간이 되는 이런 운명을 선택한 것이 바로 유다였다는 주장을 이 책의 닐스 루네베리가 합니다. 이 작품에서는 루네베리의 주장이 책으로 나왔지만 독자들이 지루하고 따분한 신학적 장난에 불과하다고 여깁니다. 또 신학자들은 이 책에서 그런 생각에 무관심, 업신여기고요. 이 책 픽션들에서 배신자와 영웅에 관한 주제라는 단편이 있는데 그 작품에서는 아일랜드의 혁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아일랜드의 영웅인 킬패트릭이 사실은 배신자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아일랜드인에게 희망이 되는 역할을 그대로 맡게 합니다. 그렇게 반란을 계획한 사람들은 킬패트릭이 배신자라는 말을 하지 못하고 영웅으로 포장해서 죽입니다. 이 작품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에서 유다는 예수를 배신한 사도이지만은 그가 어쩌면 수천 년이 지나도 앞으로도 영원히 부정한 인간, 배신자, 영원한 벌을 받아서 끝없는 수렁에서 빠져나오지 못하는 인간으로 그런 운명을 스스로 선택한 하느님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 과정에서 예수와 교감이 있었다고 보는 거죠.
1976년 이집트에서 발견된 영지주의 유다 복음서의 내용과 비슷합니다. 참 이 작품이 좀 독특한 면이 있습니다. 이 작품의 주인공 닐스 루네베리는 자신의 주장에 대한 사람들의 무관심에서 기적을 확인합니다. 무관심에서 기적을 봅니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그런 무관심을 명하였고 하느님께서는 자신의 가공할 만한 비밀이 이 땅 위에 유포되는 것을 원치 않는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루네베리는 과거 하느님의 비밀을 발설한 사람들의 최후를 떠올립니다. 그 내용은 204페이지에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네요. 산에서 하느님을 보지 않도록 얼굴을 가렸던 엘리야와 모세, 지상을 영광으로 가득 채운 그분을 눈으로 보자 공포에 질렸던 이사야, 다마스쿠스로 가는 길에 눈이 멀어버렸던 사울, 바울이 개심하기 전의 이름입니다. 천국을 보고는 세상을 떠났던 랍비 시몬 벤 아사이. 이 사람은 2세기 초에 활동했던 유대교 학자입니다. 하느님을 보자 미치고 말았던 유명한 예언자 비테르보의 요한. 닐스 루네베리는 자신의 생각이 맞다면 하느님의 비밀을 자신이 누설한 것이라 여깁니다. 하느님의 무서운 이름을 발견한 그리고 발설한 죄로 어떤 무한한 벌을 받을지도 생각합니다. 유다가 바로 하느님이었다는 비밀을 발설한 사람들은 어떻게 되었나를 닐스 루네베리는 떠올리고 그는 1912년 동맥류 파열로 사망합니다. 이 작품에서 소개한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가 무엇과 관계되는 것인지는 작품 첫 페이지에 힌트가 나옵니다. 196페이지. 2세기 그노시스 비밀 집회. 위키백과에 따르면은 기독교의 신약 성서에 속하지 않는 외경 중의 하나로 유다 복음서가 1976년 이집트 한 골동품상에서 발견됩니다. 2세기에 영지주의 한 분파가 쓴 것으로 추측되는데 2006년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복원해서 세계 주요 언어로 번역해서 공개되었습니다. 이 작품 유다에 관한 세 가지 이야기 덕분에 2000년 전으로 여행을 떠나보았습니다. 살아남은 것이 주류, 선택받은 것이 주류이겠지만 선택받지 못한 이단으로 정리된 살아남지 못한 이야기를 보르헤스는 꺼내어서 소설로 보여준 것 같네요. 2000년의 시간, 과학이 아닌 믿음의 영역에 대한 현실과 비현실을 이 작품에서 건드립니다. 이런 종류의 상상은 용기가 필요하고 특정 종교에 치우치지 않고 치우치지 않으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없이는 상당히 읽기 어려운 작품일 수도 있네요. 사람에 따라서는요. 이렇게 14번째 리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